저희들이 많이 사용하는 표현 가운데 하나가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있죠. 평소에는 저 사람이 뭐 하겠는가 싶은 생각이 드는 사람도 어떤 특별한 직분을 주고 권한과 책임을 맡겨주면 사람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하면은 저 사람이 과거에 그 사람 맞나 싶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과거에는 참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는데 직분이 딱 맡겨지고 나니까 자기 역할을 아주 잘하시는 분들이 이따금 있습니다. 그런데 꼭 자리가 또 사람을 긍정적으로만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경우는 사람을 이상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제 그런 자리가 과거에 비해서 좀 높아진 듯한 자리에 있으면, 예전에 낮은 직급에 있을 때에는 참 성실하고 주변 사람들하고도 협조적이고 친밀하고 그랬던 사람이 갑자기 권위적이 되고 거만하고 비협조적인 태도를 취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자리가 사람을 만든 것이 아니라 사람을 망친다, 망친 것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죠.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자리가 사람을 망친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은 왕이 되기 전까지는 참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모든 면에서 뛰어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또 평가를 하셨던 그런 인물이었어요. 또 누구보다 겸손했습니다. 그리고 순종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왕이 되고 나서는 그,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됐냐면 불순종의 대명사가 되어져 버렸죠. 그리고 시기와 질투의 화신이 되어져 버린 사람이 사울 왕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떤 근거도 없이 다윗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 왕위를 찬탈하려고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다윗을 끊임없이 죽이려고 시도했던 사람이 바로 사울 왕입니다. 그러다 결국은 이제 하나님께도 버림받고 사무엘에게도 버림받고 나중에 블레셋과의 그 길보아산 전투에서 전쟁을 하다가 결국은 사망하게 되어지는 일을 경험하게 되죠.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우리 교회가 사람이 어떤 자리로 인해서 망가지는 삶을 사는 분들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자리로 인해서 사람이 참 건강하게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자리가 사람을 망친 또 한 명의 사람이 언급되고 있죠. 그건 누구냐면 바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본래 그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남왕국 유다 지역에 남겨져 있는 사람들을 통치하게 하기 위해서 세워졌던 그다랴라고 하는 총독을 도와가지고 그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반유 그 유대 아, 바벨론 정책을 그 취하면서 이제 그다랴를 이렇게 살해하려고 할 때 어, 그 사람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그다랴 총독에게 계속해서 간언됐던 사람이고, 나중에 이제 이스마엘이 그 그다랴를 죽이고 나니까 그 이스마엘을 진압하는데 결정적인 공을 세운 사람이 바로 이 요하난이라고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예레미야 사십일 장 후반부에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그달, 이 요하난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실은 그다랴 총독하고 굉장히 생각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다랴 총독하고 비슷한 생각을 가졌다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예레미야가 말씀을 통해서 계속 선포했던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바벨론 포로 칠십 년 세월을 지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그다랴 총독과 공유하고 같은 생각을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다랴를 살해한 이스마엘을 진압한 이후에는 이 사람이 어떻게 됐냐면 실질적으로 남겨진 남왕국 유다 백성들의 지도자 역할을 맡게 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도자가 되었기 때문에 요하난이 할 일은 그다랴와 똑같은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 선포한 말씀을 의지해가지고 남왕국 유다 지역에 머물러 있으면서 그 백성들을 잘 관리하고 어, 인도하고 이러면 되는 일이 이 요하난이라는 사람에게 맡겨진 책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비록 이스마엘이 총독과 바벨론 군인들을 다 죽여가지고 바벨론 황제가 언제 침략을 해서 또 괴롭히게 될지도 모르지만 그건 다 정치적으로 풀면 돼요. 그래서 그 별로 큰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런 태도를 취하지를 않죠. 우리가 지난번에 봤던 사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가지고 요하난에게 아무 걱정할 거 없다. 너희들이 그냥 여기 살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돌봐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도 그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고 다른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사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했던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 왕의 왕을 겁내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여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선포해 주셨어요. 분명하게 내가 너희들을 바벨론 왕의 손에서 건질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들었으면 그 말씀에 그냥 순종하면 됩니다. 순종하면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를 않아요. 그런데 갑자기 지도자가 된 요하난이 그동안에 가졌던 그런 태도와 생각들을 완전히 바꿔가지고 다른 태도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 중간부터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가 거짓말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레미야가 하나님 말씀 선포하니까 그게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런 식으로 억지를 부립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하냐면 요하난이 남왕국 유다에 남아있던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 버립니다. 그리고 심지어 누구도 데려가느냐? 예레미야하고 바룩도 끌고 그리 내려가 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육 절과 칠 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예레, 선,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자기 마음대로 해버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자리에 앉았을 때 그 사람을 망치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이냐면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하게 되어지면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듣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 생각과 판단이 가장 옳다고 생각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그렇게 자기 생각과 판단에 연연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스스로 망하는 길로 걸어가게 되어집니다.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이었어요. 요하난의 그런 행동은 스스로 망하고 멸망의 길을 자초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자기만 망하게 하면 괜찮아요. 자기만 망하게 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가 속한 공동체가 같이 망하게 되는, 그가 데리고 내려간 애굽에 내려간 사람들도 같이 망하게 되어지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신들 생각으로는 자기들을 안전하게 지키고 보호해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피신했던 애굽까지도 하나님의 징계의 대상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지도자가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되어지면 주변의 모든 환경들이 다 악하게 되어지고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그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말하는 거죠. 요하난의 잘못된 선택으로 그를 받아준 애굽까지도 바벨론에 의해서 고통을 심하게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올해는 이제 미국은 굉장히 큰 어, 이벤트가 준비되어져 있죠. 바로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을 해야 되는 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살고 있는 이 루이지애나주는 남부의, 미국 남부의 바이블 벨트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보수적인 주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미 특정 정당을 그 지지하는 색깔이 너무나 뚜렷하게 우리가 인식을 하죠. 그래서 사실 우리 소수, 우리 같은 소수인종들이 뭔가를 투표를 해봐야 별로 크게 영향도 끼치지 못하고 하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한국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투표를 잘 안 하십니다. 투표 열심히 하세요? 안 하시죠? 거의 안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 루이지애나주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지난 아홉 번의 대통령 선거 가운데 여섯 번이나 승리한 정당이 달랐던 주가 루이지애나주입니다. 한쪽 정당을 일반적으로 지지하는 주가 아니에요. 그래서 한 표 한 표가 굉장히 소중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우리 미국에 사는 우리 한인들이 미국 대통령 선거뿐만 아니라 국회의원 같은 것을 선거할, 선출할 때 어, 그 선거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된다고 늘 생각을 해요. 그 한 표 한 표가 굉장히 소중합니다. 소중해가지고 우리가 던지는 한 표가 조금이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꾼이 세워지는 일에 도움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된다고 봐요. 뭐 예수 믿지 않고 뭐 그냥 세상에서 어떻게 돌아가도 상관없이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투표할 필요가 없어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 상관없는데 우리 하나님 백성들은 투표를 하면서 그 마음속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이 투표하는 행위를 통해 가지고 이 나라에, 이 지역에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꾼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투표를 하면 아무리 색깔이 정해져 있는 어, 지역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면 새로운 역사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번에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들, 상원, 하원 의원을 선거할 때 투표를 이렇게 잘 해서 참여해서 좋은 일꾼이 세워질 수 있는 어떤 통로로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잘 이렇게 세워짐으로 해가지고 이 미국이란 나라가 어, 본인도 망하고 나라도 백성들도 힘들게 하는 일꾼이 지도자가 돼가지고 이끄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본인도 잘 되고 나라도 잘 되고, 특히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굉장히 큰 힘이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다 잘 되게 만나는 그런 일꾼이 세워지게 해달라고 우리가 열심히 기도도 같이 해야 됩니다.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 아버님이 저한테 귀에 인이 박히도록 하셨던 말씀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저한테 맨날 말씀하셨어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그리고 겸손은 존귀하게 되어지는 길잡이가 된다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많은 문제들, 부정적인 문제는 다 어디서 오느냐? 우리의 교만한 마음 때문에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교만한 태도가 무리한 말과 행동을 하게 되어지고 결국은 무리한 말과 행동들이 우리의 삶을 점점점 힘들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특별히 겸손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우리 모두가 다 교만한 태도로 망하는 삶이 아니라 겸손한 태도로 삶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존귀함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더욱더 복되게 만들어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런 고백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그 가운데 주님께 주시는 참된 평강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